안녕하세요, 겨울입니다. 오늘은 랜봉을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어, 가격은 아이고 이렇게 이 점 이에서 우포 일 점 영으로 해놓은 랜봉이고, 일단은 여기다 붙여놓을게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핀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핀버튼 두 개 들어가고, 어, 얘는 출처를 몰라요. 출처를 모르고 하, 하트 핀버튼 한 개 들어가요. 그리고 요거는 수원님 출처로 알고 있고, 스크래치가 좀 얘가 하자가 좀 심하게 있어서, 어, 가격 되게 싸게 쳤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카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포카. 아, 아, 테디 언니 출처. 테디 언니 출처예요, 다. 흥님 출처, 호이님, 유아님 출처, 공동 출처예요. 출처 모르고, 찌미나 애기바님 출처, 어, 테디 언니 출처, 시시식님 출처, 테디 언니 출처, 쉽스님 출처, 테디 언니 출처 이렇게 있고, 시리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clears throat> 시리즈들 돌피치님 출처고, 이거는 돌피치님 출처에는 하자가 조금씩 가 있을 거예요. 애들 다. 그 점 알아주시고, 그거 알고 제가 좀 가격 싸게 쳤고, 흥님 출처. 예, 요거는 남준이 오빠만 스크래치가 조금 가 있어요. 계속 흥님 출처예요. 이걸로 공통 뒷면 이걸로 이렇게 있고, 일곱 장 있고, 흥님 출처. 시리즈는 거의 다 흥님 출처예요. 단면이고 인스타그램 들어가고, 이제 무중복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이 정도 들어가고, 쿡토끼님 출처 들이에요. 백규리님 출처, 돌피치님 출처, 딕셀님 출처, 흥비님 출처, 사아말님 출처, 출처 모르고, 지혜님 출처, 출처 모르고, 따슈님 출처, 돌피치님 출처, 홍님 출처, 추행님 출처, 월연님 출처, 돌피치님 출처, 연어님 출처, 얘는 출처 모르는 포카. 그리고 이제 고 들어가고 하고 들어가요. 아기 홍님 출처. 얘는 출처 모르고 홀로그램이에요. 얘는 강냉이님 출처. 이건 제 출처예요. 계속 제 출처고, 이제 요거 요건데 얘네는 좀 스크래치 하자가 좀 있는 애들이에요. 다섯 장 있고, 영아님 출처, 돌피치님 출처, 추익님 출처, 출처 모르는 거 이렇게 다섯 장 정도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도무송이 들어가요. 열, 열다섯 장? 서, 여덟, 열, 열둘, 열, 열여섯 장 정도 들어가요. 그리고 연결 도무송 이거 어, 한결님하고 테디 언니 공동 출처 이고 흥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는 판스인데 열 장 정도 들어가요. 열 장 정도 들어가고 다 출처를 모르고, 얘는 출처 모르는 그 뭐지? 그 엽서라 해야 되나? 그렇고 얘는 수아님 출처. 어 그리고 얘는 이제 엽서예요. 엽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가 끝이고, 이 점 이에서 우포 일 점 영으로 애누란 램봉 였고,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픈 채팅 들어와 주세요. 안녕.